안녕하세요, 할리데이비슨 대전점 길민석입니다. 오늘 영상은 오월 프로모션 안내 영상이고요. 어, 스포스터 라인업부터 투어링 라인업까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스포스터 라인업 보시면은 아이언 팔팔삼 모델이고요. 그리고 그 옆에는 천이백 로드스터, 여기 앞에는 전국에 몇 대 남지 않은 슈퍼로우 팔팔삼입니다. 요 슈퍼로우 팔팔삼은 두 가지 선택사항 중 한 가지를 고르실 수가 있어요. 어, 뭐 유이자지만 할부를 통해서 차량가 할인을 이백만 원 받으시거나 혹은 전액 할부, 전액 무이자 육십 개월 할부까지도 가능하신 점 알아주시고요. 요 뒤에 아이언 팔팔삼 모델은 마찬가지로 차량가 할인, 유이자, 뭐 삼백만 원 할인 혹은 전액 육십 개월 무이자 두 가지 중 하나 택하실 수 있습니다. 요 천이백, 어, 로드스터 모델도 마찬가지고요. 그게 아니다, 난 선수금을 좀 넣겠다 그러면은 차량가의 삼십 퍼센트를 넣으시면은 육십 개월 또 무이자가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소프테일 라인업, 이번 달 특별 프로모션이 걸려있는 팻밥입니다. 요거는 기본적으로 개소세 포함해서 백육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시고 백만 원이라는 소소한 옵션비를 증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헤드라이트가 가장 큰 포인트죠. 가로 형태. 자, 그리고 옆에 있는 팻보이, 브레이크아웃. 소프테일에서, 어, 또 한 가지 특별 프로모션이 걸려있는 차가 요 헤리티지 클래식입니다. 이백만 원 차량가 할인에 이백만 원이라는 크레딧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. 총 사백만 원의 혜택이 들어가고요. 그 이외에 브레이크아웃이라든지 팻보이 혹은 등등등 소프테일 라인업, 팻밥하고 요 헤리티지만 제외하고 개소세 인하 팔십만 원에, 어, 크레딧 백만 원 증정이 들어가시고요. 그렇죠. 뒤쪽을 보시면은 투어링 라인업, 요것들은 공통적으로 개소세 인하 백만 원 할인, 그리고 옵션비 이백만 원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외 대상은 요 씨브이오 리미티드라는 모델입니다. 요거는 기본적으로 개소세 인하 백오십만 원 할인이 들어가시고 이백만 원이라는 옵션비를 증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컬러풀하죠? 그리고 전 차종, 이제 스포스터 라인업을 제외한 전 차종에는 차량가의 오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를 넣었을 때 이 년 무이자 할부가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그 이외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